할렐루야. 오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갔다 내려오셨는데 제자들과 한 무리가 다투는 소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이 사연을 알아보니까 귀신 들린 아이의 부모가 예수님이 귀신을 잘 쫓아내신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마침 예수님 출타 중에 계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좀, 이 아이에게 있는 귀신을 좀 쫓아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아마 이것이 확인이 되어서 좀 다투는 일이 벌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연을 알고 예수님이 이 아이의 부모에게 언제부터 이 아이가 이렇게 되었냐 묻자 어릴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이 아이를 아주 괴롭히고 불과 물에 막 들어가게 해서 내가 불안해서 힘들어서 이 아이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좀 뭐라도 할 수 있으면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할 때에 예수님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 이 아이의 아버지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소리를 지르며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 아이의 아버지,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어떤 믿음이 없었을까요? 그래서 어떤 믿음을 좀 달라고 도와달라고 요청했을까요? 바로 이십삼 절에 말씀이 나와 있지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니라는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말이 조금 부정어가 두 번 되어 있어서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것을 좀 풀어 설명하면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다 하신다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는 믿음이 없습니다. 내 인생의 경험으로, 내 삶의 지식으로 도저히 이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믿을 때에 주님이 역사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믿어지는 믿음을 달라고 주님께 요청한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기 전에 아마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예수님은 다 하신다는 믿음, 이 믿음을 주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가 이제 온전해지고 집으로 돌아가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에 주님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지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말 속에 우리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는 이 믿음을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다 하신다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길게 기도하지 못해도, 유창하게 기도하지 못해도 우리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 이 믿음을 갖고 기도하세요. 아픈 몸에 우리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시고, 자녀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를 하시고, 사업을 위해서도 어려운 현장 속에서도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시고, 문제를 놓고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자녀 손주들을 위해서도 우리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세요. 우리 청년들도 자기 인생을 놓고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시고, 결혼한 자녀들도 아이를 놓고 가정을 놓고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겁니다. 좋은 일을 행하실 겁니다. 복된 일을 행하실 겁니다. 기도하는 자의 기도에 역사하실 겁니다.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라고 생각하고 또한 입을 열어 기도하시다가 다 하시는 예수님, 다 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은 다 하십니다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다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시되 특별히 병으로 신음하는 곳에 병이 낫는 치유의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길을 내시는 주님을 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 사업의 길이 열리고 인생의 길이 열리고 취업, 진로, 결혼의 길이 열리고 또한 좋은 길이 열리게 하시고 다 하시는 주님을 놓고 기도할 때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다 하심내라 고백할 때 예수 믿는 역사가 나타나고 거듭나는 역사가 나타나고 죄와 악을 버리고 거룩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다 하심다 고백할 때 우리 교회가, 교회 학교가 부흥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